팩 올렸어요. 보통 팩 올리고 진행해요. 미니하체 들어갈게요 하고 얘를 먼저 빼주시고 발을 먼저 닦아드릴 거예요. 뜨거운 물에다가 닦아서 따뜻하게 수건 준비하고 잡은 상태에서 발 뒤꿈치를 살짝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감싸주시면 돼요. 감싼 상태에서 발 가운데, 발 이렇게 할 때 꾹 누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밀듯이 가운데를 해주시면 되고, 양옆에도 가운데 양옆에 해주시면 되고요. 발꿈치를 이렇게 잡고 눌러주시면 돼요. 우리는 보통 이쪽이 많이 짧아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당기듯이 해주시고 얘를 살짝 이렇게 벗긴 상태에서 쭉 빼주시면 돼요. 빼주신 상태에서 발가락 사이사이 해서 닦아주시면 돼요. 반대쪽 다시 똑같이 잡은 상태에서 발뒤꿈치 살짝 걸친 다음에 발목 감싸기 한 상태에서 발 여기 딱 요 골이 있거든요. 골, 둘. 수건은 그냥 따뜻한 물에 한번 꾹 짜기만 하면 돼요. 굳이 전자레인지까지는 안 돌려도 되고. 했죠? 그 다음에 발꿈치. 여기가 항상 피로감이 있거든요. 무게를 얘가 다 받아요. 그래서 해가지고 쭉 빼주시고 펼쳐서 한번 닦아주시면 돼요. 이제 발이 깨끗하게 닦였죠? 그런 상태에서 마사지 진행하시면 돼요. 위로 딱 올리시고 수건 중간 타월 준비해서 마사지 안 하는 쪽은 해주시고요. 얘는 오일 묻을 수 있으니까 밑에다가 해주시고 팬티까지 안 해도 되고 그냥 요 정도만 해도 돼요. 여기까지 마사지 진행이니까 해볼게요. 마사지는 총 20분 정도 소요된다고 보면 돼요. 전체 도포 무릎에서 한 뼘 정도 위까지만 올라가시면 돼요.
자, 둘, 이렇게 해서 하나, 살짝 체중 실어서 둘, 위로 해서 올라갔다가 밑으로 감싸듯이 쭉, 내가 완전 몸이 뒤로 이렇게 가듯이 쭉 오면 됐죠. 자, 여기서 이 뼈를 기준으로 여기, 여기 풀을 거예요. 여기, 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가야 돼요. 시작점이랑 끝점. 왜냐면 하다 보면 여기만 이렇게 하는 경우 있거든요. 하지만 길게. 하나, 둘, 아프세요? 둘, 셋, 넷, 다섯. 반대도 하나. 여기는 여기 뼈가 있거든요. 뼈 바로 뒤로 하나. 여기도 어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뼈부터, 여기 뼈부터 여기 뼈까지. 하나, 둘. 근데 여기서 힘을 계속 주면 뼈를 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슝 하고 빼야죠. 네, 다섯. 했죠? 그러면 여기, 여기 풀었어요. 그 다음 이렇게 올렸어요.
찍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움푹 패여 있는 데 있거든요. 여기 풀어주세요. 여기 풀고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둘, 복숭아뼈 뒤에를 약간 긁는, 이렇게 긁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세 번째 손가락으로 약간 압을 실어서 이때 몸이 살짝 뒤로 이렇게 당겨지듯이 몸을 써야 돼요. 몸을. 했죠? 그 다음에 우리 손가락도 여기 사이사이 판 것처럼 얘도 똑같아요. 사이사이 한 손으로 약할 수 있으니까 두 손으로. 둘, 셋, 길게 길게 빼주세요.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사이로 하나, 요 사이, 얘도 요 사이, 이렇게. 발가락은 이렇게 뽑으면 깜짝깜짝 놀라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만 요 마디마디만 자극해 주시면 돼요. 골고루.
해주셨죠? 이 상태에서 발가락 스트레칭, 스트레칭, 스트레칭 지그시 해주신 상태에서 앉아요. 앉아서 여기 발가락 시작하는 요렇게 평평한 부위를 잡은 상태에서 긁어줘야 돼요. 그러면 살짝 요렇게 편하겠죠? 요렇게 잡은 상태에서 하나, 요렇게 여기도 셋, 다, 넷, 다섯 했죠? 다시 하나, 요 사이 쭉 미끄러지면 돼요. 요렇게 잡고 요렇게. 그 다음 발가락에서 가장 중요한 용천혈이라고 하는 데가 요렇게 요렇게 있는 요 혈자리거든요. 그냥 하면 아프니까 발등 잡고 엄지로 이렇게 해서 밀어요. 살짝 꾹 밀어서 요렇게 빠지시면 돼요. 꾹 밀고 꾹, 꾹 밀고 꾹 해서 여기 사이 이렇게 사람 인자 그려주듯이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왔죠? 그 다음에 복부 똑같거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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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보면 얘가 중심이 돼서 이렇게 이렇게 밀고 빼주고 다시 하나, 둘, 셋 빼주고 하나, 둘, 셋 빼주고 했죠? 이 상태에서 전체 쓸기 전체 쓸어주세요. 얘가 쓸어주고 얘는 버텨주는 느낌으로 길게 길게 여기만 하지 말고 위에서부터 발끝까지, 위에서부터 발끝까지 가고 이 상태에서 다리 요렇게, 다리 요렇게 한 상태에서 여기 너무 위에까지 미니 하체니까 위에까지는 올라갈 필요는 없고 여기까지만 둘, 하나, 여기만 쓸어주시면 돼요. 살짝 이렇게 지그시 누르면서 골반 스트레칭도 해주시고 그래서 하나, 둘, 비틀기 끌어서 쭉 끌어주세요. 끌을 때 보면 이렇게, 이렇게, 그래야 전체 살이 다 쓸리듯이, 맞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가세요. 쭉 내려가서 아까도 자극한 건데 뼈 뒤에 쭉 내려가시면 돼요. 쭉 끝까지. 여기 뼈 사이사이 여기가 제일 많이 질겨지고 딱딱해지고 수축돼 있거든요. 사이사이. 이게 이렇게도 풀지만 약간 이렇게 풀면 훨씬 시원하거든요. 세로 가로 다 풀어주세요. 됐죠? 그 다음에 발꿈치. 여기는 우리 체중이 밀리면서 약간 나이가 들면서 점점 이렇게 되거든요. 늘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밑으로 약간 늘려준다는 느낌으로. 됐죠? 옆날. 다시 하나 쭉 빼주세요. 됐죠? 다시. 이 상태에서 바로 이렇게 굽으실 거예요. 다리 덮고 이 엉덩이 앉아요. 앉은 상태에서 여기 뼈날 있죠? 여기로 위로 올릴 거예요. 쭉 올린 다음에 여기 슬와 부분 지나갈 때 쭉 당겨요. 다시 쭉 올리고 쭉 당기고 쭉 올리고 쭉 당기고. 이게 생각보다 밑에서부터 쭉 올라와서 당기고 쭉 당기고 얘도 반복해주고 대살 주시고 잡고 가운데 가자미근이라고 그래서 근육은 종아리 근육을 이렇게 두 가지로 갈리거든요. 얘를 살짝 잡아서 천천히 종아리 피로감 빼주는 거예요. 쭉 잡고 다시 펼쳐주세요. 이 상태에서 여기 옆에 여기 안 했잖아요, 우리. 날로 손날로 쭉쭉 밀어주시면 돼요.
했죠? 살짝 툭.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종아리 위에 우리가 근막이 피부가 묶여있는 부위가 있어요. 더 이상 흘러내리지 않게. 이게 없으면 얼굴 피부가 죽을 때 되면 여기 와 있어야 돼. 근데 더 이상 흘러내리지 않게 하는 게 얼굴에도 있고 여기는 여기에서 묶여요. 그래서 허벅지에 피부들이 흘러내리면 여기에 쌓여요. 나이 드신 분들 보면 그래서 여기만 두둑하거든요. 여기를 많이 풀어주셔야 돼요. 위로 위로. 하고 밑에 여기 골들이 있거든요. 쭉, 쭉 해서 쭉 해서 발 빼고, 해서 발 빼고, 발꿈치 한 번 더 하고 툭 힘 빼서 쭉, 그러니까 발꿈치는 내 쪽으로 당기고 발가락 밀고 쭉 한 번 더 쭉. 이렇게 하고 다음에 잡아서 이때 잘못 누르면 여기 대둔근의 경계를 잘못 누르면 진짜 불편하고 아프거든요. 양쪽으로 양쪽으로. 내가 중국 마사지 다닐 때 여기 대둔근을 잘못 잡아서 아픈 경우가 되게 많아요. 잡고 얘도 무릎 뼈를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요 사이사이 흔들어 주듯이 풀어주시면 돼요. 하고 여기 뼈와 뼈 사이에 이렇게 갈라지는 뼈가 있거든요. 여기를 밀어주는데 이렇게 그냥 미는 게 아니고 살짝 이렇게 이렇게 흔들듯이 요 사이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발등 해주고 발가락 했죠? 이 상태에서 발꿈치를 딱 잡아요. 이렇게 잡고 툭툭툭. 이게 본인이 힘이 완전 풀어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쭉 빼주는 느낌으로 쭉 빼줘. 하시면 한쪽이 끝나요. 정지.